자, 여러분 이제 사일구 혁명 이제 선생님이 영상을 이제 어, 사일구 혁명에 대해서 이제 설명한 내용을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승만 대통령이 결국 이제 초대 대통령이 됐지만 결국 헌법도 바꿔나가면서 결국 세 번까지 이제 대통령을 한 상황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또 대통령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반대 세력에 대한 어쩌면 탄압, 진보당 사건까지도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경제 복구 사업을 했지만 이 경제 복구 사업도 사실 우리나라 경제 발전이 어쩌면 구조적인 어떠한 발전을 가지고 오는 것은 아니었고, 결국 경제도 이제 성장하지 못하는 하나의 어쩌면 어 정치적 경제적으로 조금 오히려 이제 더 후퇴해버리는 상황, 이런 상황이 벌어진 상황에서 어 결국 천구백육십 년에 또 대통령 선거가 이제 다가오게 됩니다. 어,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 중임 제한을 철폐했기 때문에 이승만 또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문제는 근데 이 대통령의 이승만이 또 나온 상황에서 이승만이 언제 때부터 사람이냐면 독립협회 할 때부터 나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거의 아흔의 나이가 아흔 살에 가까운 나이거든요. 독립협회가 천팔백구십육 년에 등장했으니까 이때는 천구백육십 년이잖아요. 물론 천팔백구십 년대 십 대였지만 어때요? 벌써 나이가 세월이 한 칠십 년 가까이 흘러버린 거죠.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엄청난 고령이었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결국 사망했을 경우 이 대통령의 역할을 수행할 부통령 자리를 누가 차지하느냐가 상당히 초미의 관심사였고, 이 자유당의 부통령으로 출마한 이기붕이라는 사람, 여러분 생소하죠? 그렇죠. 이때 당시 사람들한테도 큰 임팩트가 없었던, 뭐 정치적으로 뭐 영향력은 강했겠지만 대중적으로 지지가 그렇게 약했던 사람이 이기붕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이제 대통령으로 이제, 아니, 부통령으로 당선을 시켜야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어, 유고, 이승만 대통령 사망했을 때 결국 이제 자유당 세력이 이기붕이 이제 부통령이 이라는 어떤 지위 속에서 대통령 역할을 대리하면서 자유당의 권력을 잡아 나갈 수가 있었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기붕을 이제 부통령으로 당선시키기 위한 여러 노력을 펼치는데 이게 어때요? 상당히 선거를 어떻게 부정적으로 치르는 이런 삼일오 부정선거라고 이제 역사적으로 평가되는 그런 부정선거를 이제 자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일단 선거 전인 이월 이십팔일에 고등학생들이 야당인 민주당의 유세, 유세장에 가지 못하도록 일요일인데도 이제 강제 등교시키고요. 왜냐면 그때 이제 당연히 이승만을 중심으로 하는 이 자유당 인기가 없었고 민주당이었던 야당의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어, 고등학생들이 어쩌면 그 유세장에 가는 것을 허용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강제 등교까지 시켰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민주당의 선거 유세를 이제 조직적으로 이제 방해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고등학생들이 반발하면서 대구와 같은 곳에서, 특히 전국 각, 대구 같은 곳이 어 이제 유명했던 곳이고요. 전국 각지에서 평화 시위를 전개해 나가기 때문에 나갔던 상황에서 이승만 정부는 이를 폭력적으로 이제 진압해 나갑니다. 그리고 선거 당일에 이승만 정부와 자유당은 공무원, 경찰, 정치폭력배, 정치 깡패들을 이제 동원해서 공개 투표를 이제 실시, 원래 선거는 이제 비밀 투표잖아요. 하지만 이 투표하는 어떠한 모습을 좀 더 이제 어 이게 비밀 투표의 원칙을 지키지 않고 공개 투표의 어쩌면 그 형식을 띠게 함으로써 어때요? 국민들이 마음 놓고 야당이, 야당을 찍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투표함 바꿔, 바꿔치기. 투표함을 미리 만들어 놓은, 그러니까 이기붕표를 많이 넣었겠죠. 이기붕, 이승만표, 특히 이기붕표를 많이 넣었을 텐데 이기붕표를 많이 넣은 투표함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개표 조작. 어, 개표하는 과정, 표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역시 이기붕표로 둔갑시키거나 민주당 표를 이제 축소시켜서 이제 세버리는 거죠. 사실 이제 그러면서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정치 깡패들이 이제 투표장을 둘러싸면서 계속 이제 그 협박하면서 이제 무서운 공포 분위기 조성, 조성하고, 그 다음에 이게 공개 투표라는 게 막 대놓고 투표라기보다는 뭐 오 인씩 십 인씩 모여가지고 투표를 하게 하면서 서로 누가 누구를 찍을 수 있게끔 알게 하는 어떤 투표예요. 상당히 이게 민주적이지 않은 절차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투표를 조작하다 보니 결국 이기붕이라는 사람, 이 사람의 어떤 득표율이 백 퍼센트에 가깝게 나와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 모두 다 찍었으면 모르겠지만 사실 사람들은 자기가 누굴 찍었는지 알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 자유당 정권은 오히려 이제 부정선거를 감추기 위해서 득표율을 낮춰서 발표를 해버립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라고 하죠. 투표라고 하는데 이것을 완전히, 이 투표까지도 완전히 제멋대로 해버리니까 국민들이 이제 크게 들고 일어날 수밖에 없죠. 선생님이 동아시아 평화포럼을 가서 느낀 것 수업 시간마다 이야기를 했는데, 건강한 시민사회가 상대적으로 이제 어, 많이 마련됐다는 게 우리나라의 어쩌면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이 건강한 시민사회를 어, 만드는 어쩌면 기초, 토대가 바로 이 독재, 처음 만들어진, 아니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돼서 어, 만들어진 이 독재 정권에 대한 어쩌면 어, 시도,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고자 했던 이 사일구 혁명에서 아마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일구 혁명의 정신, 더 나아가서 이제 뭐 삼일운동이겠지만 이 정신을 계승해서 계속 부정한 권력에 대한 어떤 투쟁, 독재 권력에 대한 투쟁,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어떤 노력, 이게 이제 이루어졌고, 그 토대 위에서 결국 오일팔 민주화운동도 있었고 유월혁명도 있었고, 이 정신이 역시 그대로 이어받아져서 우리가 이제 시민들이 주체적으로 이제 사회 변화, 사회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이런 건강한 시민사회가 만들어졌다는 게, 만들어져서 그게 운영되고 있다는 게 저는 우리나라에 어쩌면 그 동아시아 평화포럼에서 느꼈던 뭔가 수많은 뭔가 좀 위기감도 있었고 수많은 걱정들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이걸 돌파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이 시민사회, 시민들의 어쩌면 의식, 이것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어쩌면 나름의 좀 뭐랄까 좀 큰 뿌듯함 또는 이제 희망을 발견했고요. 그래서 선생님의 역할은 어, 민주시민사회를 이끌 어, 여러분 같은 학생들을 이제 키워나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더욱더 수업을 열심히 잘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전국 각지에서 부정선거에 저항하는 국민의 시위가 전개됐고요. 마산에서 이제 특히 시위가 크게 일어났었나 봐요. 그래서 일 차 마산 시위, 마산에서 경찰의 무자비한 진압으로 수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됐고요. 이 차 마산 시위에서는 <clears throat> 유명한 사건이죠. 시위 과정에서 실종된 고등학생 김주열이라는 사람의 시체가 이제 마산 앞바다에서 떠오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제, 어, 이 김주열 학생의 이제 눈에 최루탄이 이제 박힌 상황에서 이제 결국 시신이 떠올랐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시민들이 이제 분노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항의 시위가 격렬하게 전개됐고 이 시위가 이제 더욱더 커져 나가면서 <clears throat> 전국적으로 크게 이제, 어, 발-, 더욱더 이제 발전되게 됩니다. 시위가. 이승만 대통령은 마산 시위의 배후에 공산주의 세력이 있다고 규정하고 뭔가 참 익숙한 레토릭이죠. 그러면서 결국 담화, 그런 담화를 발표해서 시위를 무마하려고 해요. 하지만 전국적으로 확산된 시위 열기는 지속됐고요. 사월 십팔일 날 고려대 학생들이 먼저 시위를 해요. 하지만 이 시위대를 정치폭력배들, 이 정치폭력배들은 그 여러분 그 어떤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어떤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그 야인시대 혹시 우리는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실제로 이제 드라마로 봤을 텐데 여러분은 뭔가 인터넷 짤방, 인터넷 밈으로 이제 보잖아요. 그 야인시대에 나왔던 그런 깡패들, 그 사람들 중에 일부가 이 이승만 정권 때 정치폭력배로 활동하거든요. 이 사람들이 이제 결국 이제 폭행해버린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게 사일팔 고려대 학생 시위고, 쌤이 알기로는 그래서 고려대에서는 사일구 혁명을 사일팔이라고 부른다고도 합니다. 나중에 고려대를 갈 친구들은 사일팔이라고 불러도 되겠네요. 자, 그래서 학생과 시민들이 더욱더 분노해서 사월 십구일에 전국적으로 시위가 이제 대규모로 전개가 됐어요. 이게, 이게 사일구 혁명의 시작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서울에서 다수의 학생과 시민이 대통령 면담을 요구하면서 당시 이제 지금의 청와대 같은 경무대로 이동하고요. 경찰이 이들을 향해서 무차별 총격을 가하면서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 이승만 독재 정권이 이제 몰락했고요. 그러면서 이승만 정부는, 어, 그래서 이 몰락하는 과정을 보면은 이승만 정부는 그래서 이제 계엄령을 선포한 다음에 이제 군대를 동원해서 이제 시위를 진압하고자 노력합니다. 하지만 사월 이십오일에는 대학 교수들까지 이제 시위대를 옹호하는 시국선언을 발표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가두 시위를 전개해 나갑니다. 학생들이 시위를 하는데 교수님들도, 교수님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사월 이십육일 날 초등학생들까지 시위에 참여합니다.
어, 어, 밑에 자료는 이제 오타라서 지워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결국 이제 사태 수습이 어려워진 상황에서 이승만은 결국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겠다는 성명을 발표하고요. 그러면서 결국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승만 정권이 몰락하게 됩니다. 그 의의를 보자면 부정부패와 부정선거를 얼룩진 이승만 정권이 무너졌다라는 것이 상당히 이제, 어, 이제 큰 어쩌면 시민들의 성과죠. 그러면서 연결되죠. 학생과 시민들이 독재 정권을 타도하면서 우리 역사상 처음으로 이제 민주주의의 승리를 쟁취하게 됩니다. 이 첫 경험이 상당히 중요하죠. 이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또 어때요? 계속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시민들이 부정한 권력, 독재 정권에 맞서서 계속 싸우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사실 이 차 세계대전, 이 차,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신생 독립국들 중에서 독재 권력이 수립이 된 국가들이 상당히 많아요. 거의 많은 국가들이 독재 국가가 이제 됐고요. 그로 인해서 큰 발전을 하지 못했는데 우리는 이 사일구 혁명을 어쩌면 기점으로, 혁명을 기점으로 계속 우리가 뭔가 발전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됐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승만 정권이 붕괴되면서 과도정부가 수립, 성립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국회, 상원, 하원 이 두 개의 이제 의회를 구성하는 이 양원제 구-, 의회 구성, 그 다음에 대통령이 또 있, 있지만 그 밑에 어쩌면 그 내각 의원들을 중심으로 이제 의원들의 수반인 총리가 이제 정치를 거의 담당하는 내각 책임제를 중심으로 하는 어쩌면 개헌안을 이제 과도 정부가 성립된 후 의원들이 냈고, 그래서 이 개헌안이 통과가 됩니다. 어, 새 헌법에 의해 실시된 총선거에서 이제 민주당이 압승을 거두고요. 그래서 의회에서는 이제 윤보선을 대통령으로 선출을 했고요. 윤보선은 <clears throat> 장면이라는 사람을 이제 국-, 국무총리로 지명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은 주로 이제 군사랑 외교를 담당하고 실제 행정은 이제 총리가 이제 담당하는 이런 상황, 이런 이제 정치 체제가 만들어졌고, 어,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이제 총리의 권한이 이제 더욱더 이제 강해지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정치 사회적 민주화와 이제 경제 발전 등을 국정 목표로 삼고 이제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지방자치제를 이제 최초로 이제 실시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경제 자립을 이루기 위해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하게 됐죠. 음, 학습지에는 이제, 어, 나와 있지 않지만 이제 그래서 이제 다시 헌법이 바뀌어서 어, 양원제, 하원, 상원과 하원 이 두 개의 어떤 의회를 구성하고, 그러면서 이제 의회에서 이제 대통령을 선출하고 대통령이 이제 그 총리를 지명하는 이런 정치 체제죠. 그러면서 대통령과 총리가 뭔가 이제 그런 의원들을 뭔가 대표하는 이런 어쩌면 형식이라고 할까요? 또는 이제 그런 국민의 의사를 반영해서 이제 국회의원들이 이제 뜻을 모아서 이제 선출하는 이런 모습을 띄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면서 대통령과 총리가 지금과 같은 형식이 아니라 총리의 권한이 지금보다 좀 더 셌다. 그래서 이제 의원 내각제의 어떤 형태를 이제 띠고요. 어, 정치와 외교는 주로, <clears throat> 군사와 외교는 주로 대통령이 담당하지만 행정 실무는 총리가 큰 영향력을 발휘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런 활동들을 펼쳤고요. 어, 이 사일구 혁명을 기점으로, 하지만 사일구 혁명을 기점으로 그러면서 독재 정권기에 억눌려왔던 사회운동이 활발하게 전개됩니다. <clears throat> 어, 그러면서 다양한 사회운동이 전개되는데요. 삼일오 부정선거의 책임자를 처벌하고 친일파 청산을 하자라는 이런 운동도 벌어지고요. 제주 사삼 항쟁과 같은 민간인 학살 사건의 진상규명 등 다양한 요구가 이제 등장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학도호국단이라고 해서 거의 학생들을 이제 군사 조직화 시켰던 게 있었는데, 이 학도호국단 약간 정부의 어용단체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이 학-, 학도호국단 폐지를 요구하죠. 그러면서 민주적인 학생회, 지금 같은 어떠한 여러분들의 어떤 학생회를 만들자고 노력을 해요. 그 다음에 교사들의 교원 노동조합 합법화 요구 집회를 이제 개최해서 민주주의를 실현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결국 노동자들은 노동조합을 결성해서 권리 향상을 이제 도모하죠. 이 교원 노동조합이 왜 중-, 중요하냐면, 사실 사일구 혁명 과정에서 이제 어린 고등학생들, 중학생들, 초등학생들이 이제 시위에 나가서 희생도 되는데, 여기에 자극받은 교사들이 자신들이 독재 정권에 협조했던 것을 반성하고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단체예요. 자, 그러면서 또 통일에 대한 논의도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일부 대학생들과 진보 정당들은 북한의 남북 학생회담 개최를 이제 제의했고요. 어, 결국 이러한 수많은 어떤 논의들을 이제 장면 내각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협의해야 되는데, 여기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어요. 못했어요. 어, 왜냐하면 이제 당시 윤보선 대통령이 이제 민주당의 어떤 구파를 이끌었고 장면 총리가 민주당의 신파를 이끌었는데, 이 두 세력 간의 대립이 엄청나게 심했던 상황에서 민주당 내부가 이제 갈등과 분열을 겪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한 개혁 주-, 정책을 추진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당연히 시민들의 반발이 초래되었고, 그러면서 결국 이제 삼일오 부정선거 책임자의 처벌과 친일파 청산에도 소극적으로 이제 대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